잠언 십칠 장 말씀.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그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느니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어, 가난한 자를 조롱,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지나친 말을 하는 것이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늘 하물며 거짓말을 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음, 뇌물은 그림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다 형통하게 하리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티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어, 초, 충고 한마디로 총명한 자에게 충, 아, 말 한마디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를 해주는 것이 매 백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한마디. 음, 또박또박 좀 해줘요.
악인은 반역에만 힘쓰나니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받으리라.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앙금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느니라. 다투는 시작은 둑에서 물이 새는 것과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음, 악인을 의롭다고 의인을 악하다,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음, 어, 어, 아, 아, 어, 미련한 자는 아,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값을 가져가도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 민고.
미련한 자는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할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옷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재갈을 좋아하는 자요 자기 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어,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어, 어, 마음의 양약은 아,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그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마음의 즐거움.
아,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굳게 하느니라. 음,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 미련한 자는 땅 끝에 눈을 두느니라. 이 뭐죠? 어, 뭐예요?
미련한 아들.
아, 미련한 아들은 아비의 근심이 되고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의인을 의인을 벌하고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니라. 음, 어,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어, 명철하니라. 미련한 미련한 자라도 어, 음, 미련한 자라도 음?
참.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니라. 아멘.